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제로 에너지 빌딩 관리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엔츠의 대표 박광빈입니다. 어, 저희는 에너지 소모가 많은 건물의 다양한 어떤 분산 전원이나 에너지 기기들, 태양광 패널 이런 거에 저희의 하드웨어를 부착해서 에너지 데이터를 발생시키고 그걸 이용해서 에너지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탄소 중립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는데요. 내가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탄소를 얼마나 배출하는지, 그리고 내가 에너지 사용 패턴을 바꾸면은 얼마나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알기도 어렵고 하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걸 쉽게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었고, 이제 건물 안에 있는 다양한 기기들을, 예를 들어서 뭐 전기차라든지 태양광 패널, 이에스에스, 플러그 전력 이런 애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네, 엔츠는 현재 건물의 에너지 사용 패턴, 에너지 생산 패턴을 최대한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계량기는 예를 들어서 뭐 오 분에 한 번, 십오 분에 한 번씩 뭐 에너지를 얼마나 사용했는지만을 측정을 하는데요. 저희가 만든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실제 그 기기로 흐르는 전류랑 전압을 십만 헤르츠 수준으로 측정해서 어, 이 기기가 어떤 기기인지, 그리고 이 기기가 어떤 모드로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다양한 기기의 신호가 겹쳐 들어오고 있다면 어떠한 기기들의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 분리해내는 이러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건물의 태양광 패널과 건물에 있는 뭐 다양한 냉난방 시스템, 플러그 전력 기기들, 이러한 기기들의 사용 패턴을 한 번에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부하분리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의 배전반, 분전반을 저희 하드웨어를 설치하면은 그 하드웨어는 다양한 기기들에서 오는 신호를 각각의 기기의 신호로 분리해냅니다. 그리고 또 이 기기가 어떤 기기인지, 그리고 이 기기가 지금 어떤 모드로 돌고 있는지, 예를 들어 에어컨이면은 냉방 모드인지, 냉방이 얼마나 강하게 돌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분류해내는데요. 그걸 이용해서 저희는 하나의 하드웨어로 이 사람이 혹은 이 건물이 다양한 기기들을 어떤 시간대에 어떤 강도로 얼마나 사용했는지 이러한 사용 패턴 데이터를 얻어낼 수 있게 됩니다. 과거에는 거대한 화력발전소에서 전력을 그냥 한꺼번에 엄청나게 많이 생산하면은 소비자들은 단순히 그 전력을 받아서 쓰기만 하는 그런 형태였는데요. 이 전력 시스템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생산과 수요를 실시간으로 맞추는 거예요. 전력의 수요와 생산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이런 탈중앙화된 전력 시스템에서 에이아이 분석에 용이한 에너지 데이터를 저희가 발생시키고 그걸 분석함으로써 건물의 에너지 생산 패턴과 소비 패턴을 정확하게 알고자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로 에너지 빌딩 관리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분산 전원을 저희의 플랫폼으로 통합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분산 전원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생산하고 그 다음에 판매하고 저장할 수 있는 이러한 기기들을 분산 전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기존의 분산 전원들은 되게 다양한 회사에서 만들어지기도 하고 에너지 데이터가 아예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기기들도 있는데요. 저희는 그러한 기기들에 저희의 사물인터넷 하드웨어를 부착을 해가지고 에너지 데이터를 발생시키고 그걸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해가지고 이 건물에서 언제 얼마나 에너지가 생산되는지, 에너지가 소비되는지, 그래서 나는 언제 어떻게 에너지를 저장하고 판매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을 에이아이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의 가장 단기적인 목표는 어떤 건물 하나에 대해서 저희가 이 건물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생산되는지, 어떻게 소비되는지, 그 다음에 미래의 생산 패턴과 소비 패턴은 어떻게 될 건지, 이러한 것들을 예측하는 시스템을 구성하는 걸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산 전원 기기들, 그리고 다양한 건물들이 저희가 발생시킨 에너지 데이터를 이용해서 내가 에너지가 많을 때는 옆에 건물한테 에너지를 팔기도 하고, 남들이 많이 안 쓸 때 에너지를 내가 사기도 하고요. 그렇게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마치 거대한 가상 발전소 같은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의 최종적인 비전입니다.